대통령의 가장 측근에서 대통령을 가장 가까이 보필하셨던 전 시민사회 수석이셨고요. 현재는 예산 홍성 국회의원으로 계시는 우리 강승규 의원님 무대로 모셔서 잠깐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승규, 강승규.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강승규 인사드립니다. 오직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청과 전국에서 모인 애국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한 정치인의 참회록을 고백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삭풍이 몰아치는 눈보라 속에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이 뜨거운 함성 속에 왜 여당 국회의원의 목소리는 없느냐라고 분통해 하지 않으셨습니까? 정치인 강승규의 참회록을 한마디로 줄여봅니다. 국민들 이 추운 광장으로 내몬 주범은 정치입니다. 저를 포함한 300명의 국회의원입니다. 국민의 힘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참회록을 소환해 보겠습니다. 일제 치하에 강렬히 저항하지 못했던 그 자신을 밤마다 손바닥 발바닥으로 거울을 닦음해라고 괴로워했습니다. 저 자신의 자화상입니다. 자유의 거대한 파도 같은 대국민 행동을 지켜보며 밤마다 온몸을 파고드는 뒤틀림으로 고생 감내해야 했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그러나 이곳에 모이신 애국 시민들은 달랐습니다.
전한길 선생님은 맨 나중에 할 것 같아요.
광화문에서, 여의도에서, 부산, 대구에서 거대한 함성으로 참회의 거울을 깨뜨렸습니다. 행동하는 국민의 거울로 대한민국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초대 시민사회수석으로 1년 7개월을 보좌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윤 대통령의 자유를 향한 역사의식과 국정철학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지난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담화를 지켜보며 저 역시 가슴이 출렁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는 것을 이렇게까지 대통령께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계셨구나.
뒤에 찍어주세요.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지?
전한길 강사님 뒤에서 대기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방법밖에 없으셨을까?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대한 저의 이 같은 자매력은 곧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 그리고 우리 사이 구석구석에 숨어있던 좌파들이 악랄한 용산 습격 사건을 벌이면서 저의 이런 자매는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법의 가면을 쓰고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렸습니다. 민주주의란 이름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짓밟았습니다. 권한 없는 체포영장을 발부합니다. 수사권 없는 공수처가 경찰을 동원해 현직 대통령을 체포합니다. 국민들의 지켜온 헌정 질서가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분명해졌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윤석열 대통령은 구치소에서 당장 석방되어야 됩니다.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 서부지법의 대통령 체포영장 발부, 검찰의 구속 기소는 우연과 위법의 부당한 조치로 점철돼.
네. <laughs> 마지막 한마디만.
네.
한마디, 딱 한마디. 네.
두 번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공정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살신성인으로 이렇게 자유민주를 지켜.